안녕하세요 여러분, 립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어제 올렸던 영상 콩나물 다육하우스에서 협찬해준 아마빌레, 요 아마빌레를 오늘은 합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 아마빌레 손질을 좀 해볼까요? 아마빌레 마음 같아서는 한 10포트 데려오고 싶었지만 이 뿌리 보세요 여러분. 흙은 얼마 없고 지금 뿌리로 화분이 꽉 찼죠. 세상에, 이 잔뿌리 와, 대단합니다. 그래서 색깔이 안 빠지고, 응? 요렇게 물들고 있었나 봐요. 일단 하엽을 좀 정리해 줄게요. 정상적인 분갈이는 이 잔뿌리도 다 제거를 하고 어느 정도 제거를 하고 새 흙에 심어주면 그 새 흙에서 또 새로운 뿌리가 많이 나면서 성장을 할 텐데 지금은 여름이다 보니까 조금 조심스럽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분갈이를, 잔뿌리를 다 제거를 하고 분갈이를 하게 되면 어느 정도 적응 기간, 새 뿌리가 나는 기간에는 요 잎장들이 다 하엽이 지면서 떨어져요. 요 작은 얼굴에 다 하엽져서 떨어지면 뭐가 남겠어요. 그래서 그리고 몸살을 많이 앓더라고요. 얘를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는데 얘를 분갈이해서 어느 정도 적응이 된 다음에 요 새로운 로제트에서 새로운 이제 새살이 이렇게 차오르면 그때는 이제 자리를 잡은 거거든요. 그걸로 이제 알 수 있는데, 아, 성장하고 있네, 이런 느껴져요. 요 로제트가. 그러면서 잎장도 좀 벌어지고 새로운 흙이 생기면. 근데 이제 그거를 직광에 곧바로 내놓게 되면 또 힘들어하고, 그러고 또, 그래서 그러면은 베란다 쪽에다 놓을까? 그렇게 되면은 또 웃자라고 그런 악순환이 <laughs> 되풀이 되거든요. 그래서 분갈이 후에 관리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그냥 놔두는 것보다 그게 더 어렵고 더 중요한 것 같아요. 분갈이 한 후에.
이렇게 해서 요 밑에 하엽 졌던 걸 좀 떼어줬고요. 하엽을 그대로 놓게 되면, 물을 주게 되면 거기서 이제 하엽이 지면서 곰팡이가 많이 생기잖아요. 하엽 띄면서 보시면 알 거예요. 약간 목대가 있는 경우는 깨끗하게 하엽이 건조돼서 마르는데, 흙이랑 꽉 붙어 있는 하엽은 곰팡이 같은 게 묻어 있어요. 없을 수가 없죠. 환기가 잘 안 되면 그렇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하엽 정리를 안 하면 물을 주게 되면 거기에 물이 고이고 거기서 곰팡이가 생기고 그렇게 되는 거죠. 어우, 너무 딱딱해. 와, 와, 여기서 이렇게 잘 컸구나. 대박이다. 너무 딱딱해요. 얘는 분갈이 해서 베란다에 창가 쪽에 자연광이 들어올 수 있는 쪽에 좀 놔두려고요. 그리고 상태를 좀 지켜보면서 아, 이 정도면 되겠다 싶을 때 좀 거리대로 내놓겠습니다. 조그만 해도 뿌리가 굉장히 무성하죠. 이렇게 좀 털어봤고요. 이렇게 다 하엽 정리를 끝냈습니다, 여러분. 아, 엄청나네요, 하엽이. 와, 짜잔. 이렇게 화분을 두 개 준비해 봤어요.
어떤 게 난가요? 요건 조금 정형화된 약간 인위적으로 다듬은 느낌이고요. 이거는 되게 자연스럽죠. 요거? <laughs> 핑크빛이 더 나는 요 화분으로 하겠습니다. 요 화분 크기는요, 한 9cm, 10cm 정도 되고요. 높이는 이 지름은 깔만 깔고 합식을 할 때 저는요, 스타일이 여러 가지 있겠지만 좀 동그랗게 부케처럼 동그랗게 하는 편이고요. 제일 큰 거를 가운데로 몰아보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가운데 볼록하게 한 다음에 제가 대파람 거기 사장님께 배운 꿀팁이잖아요. 이렇게 가운데를 볼록하게 한 다음에 뿌리를 쫙 펼쳐서 이렇게 앉혀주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제 노하우는 요 화분보다 깊이 심어서 흙을 보충하면서 살짝씩 빼주는 거예요. 그러면은 접혔던 뿌리도 싹 펴집니다. 그리고 요것도 쫙 펼쳐서 가운데로 몰아줄 거예요. 이렇게 몰아주고 이게 다 쌍두라 입구가 조금 좁네요.
이렇게 다 됐고요. 싹 이렇게 잡아서 이렇게 한 몸 군생처럼 합식이 됐네요. 조금 이렇게 흔들흔들 하는 거는 마사를 깔아주면 되거든요. 자, 마사 깔아줄게요. 이렇게 밀면서 안으로 중심으로 밀면서 마사를 밀어 넣어 주면서 깔아주고요. 여기도 조금 가운데도 이렇게 완성했습니다. 요런 라꾸 화분에 짜자잔 이렇게 합식해 보았습니다.